질문 드리겠습니다. 저는 제주도에 살고 있는 회원입니다. 제 명의의 땅에 제가 모르는 다른 사람의 산소가 있었는데 몇 달 전에 파묘를 해가면서 비석 등의 잔여물을 그대로 두고 갔습니다. 이럴 때 잔여물은 어떻게 처리해야 하며 나중에 그 땅을 쓰게 된다면 어떤 마음으로 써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 중에 일상적으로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이 질문을 제가 포괄적으로 여러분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내 산이든 내 밭이든 내 땅에 다른 사람 묘지가 있다가 파묘를 해가면 거기 이제 비석이나 잔여물들을 다 정리하고 가는 분이 있고 놔두고 가는 분이 있는데, 일단은 자손들이 남의 땅에 있는 물건을 다 정리하고 가는 게 바른 방법이에요. 놓고 가는 게 바른 방법이 아니고 그 자녀 비석이라든가 상석이라든가 이런 것을 파묘해 갈 때 다 정리해서 가지고 가든지 아니면 다른 곳에 이동을 해놓든지 깨끗하게 마무리를 짓고 가는 게 잘하는 것이다. 근데 좀 전에 질문처럼 내 땅에 산소가 있었는데 파묘해간 다음에 그 산소 주인들이 비석이나 상석 같은 걸 남겨놓고 갔을 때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계신데, 산소 주인 연락처를 알면 정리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연락처도 모르고 나몰라라 한다면 이 비석은 내가 쓰지 않는 공간, 땅이라도 쓰지 않는 가의 가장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 땅이라고 하면 땅 가장자리, 쓰지 않는 공간, 이런 데를 한쪽을 파고 그 비석을 잘 묻어주는 게 1차적으로 좋습니다. 그리고 묻어줄 수 있는 조건이 안 되면 뭐 아까 담벼락 같은 데다가 잘 세워놓든지 담장으로 쓰든지 관계없습니다. 그러니까 담벼락에 세워놓든 담장에 같이 싸서 놓든 관계없다. 아니면 가장자리 땅이 있다면 묻어주는 게 제일 좋고, 근데 남의 비석을 갖다가 이거 정리 안 했다고 깨버린다든가 막 발로 찬다든가 이렇게 흉하게 다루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남의 잔여물 비석 또는 상석 이걸 갖다가 막 기분 나쁘다고 깨거나 흠집을 내거나 발로 차거나 흉물로 다루면 득되지 않다. 흉물로 다루는 사람이 득되지 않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깔끔하게 정리해서 어디로 보낼 수 있으면 보내고, 보낼 입장이 못 되면 그 땅의 한쪽에 묻어주든지, 아니면 제주도 같으면 담을 많이 치지 않습니까? 담에다 비석을 잘 이렇게 세워놓든지, 응? 그건 알아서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어떤 이야기를 더 해드리고 싶냐면, 산소를 정리해가면 이 땅을 어떻게 활용하냐고도 물었는데, 산소를 파가고 나면 여기에 집을 짓거나 때로는 뭐 농지로 쓰거나 편안하게 쓸 수 있는데, 묘터 자리라고 해서 집 짓기도 부담, 또는 여기다가 막 동작물을 뭐 심더라도 좀 왠지 부담스럽게 생각하고 이렇게 부담을 갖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파묘를 깔끔하게 해가면 그 파묘한 자리에 그 전자 모신 분 에너지가 3년 정도 여기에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100%가 남아있는 게 아니고 어떤 경우는 5%, 어떤 분은 10% 이 기운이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파묘해 갔는데 이 파묘해서 갔다 하더라도 돌아가신 분, 그 무덤 자리에 돌아가신 분 기운이 5%, 10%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깔끔하게 일시에 정리하는 방법은 포크레인 장비로 그 모신 자리의 땅을 다 긁어내는 겁니다. 하나도 없이. 그리고 차로 실어서 밖으로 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이 뭐냐면 한 덤프로 한 차가 나올 수도 있고 반 차가 나올 수도 있는데 다 긁어서 흙을 실어서 밖으로 빼는 겁니다.
버리든 쓰레기 처리를 하든, 그리고 나머지 좋은 흙으로 채우고 농작물을 심든 집을 짓든 하면 일시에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더 좋은 방법은 흙을 파서 다 밖으로 뺀 다음 굵은 소금을 한 대 정도 준비해서 전체를 다 뿌리는 겁니다. 응? 또는 그 자리에 다른 흙을 묻기 전에 흙을 긁어낸 다음에 여기에 그 신문지가 됐든 아니면 뭐 집단이 됐든 나무 토막이 됐든 이런 걸 거기다 좀 채운 다음에 석유를 뿌린 다음에 불을 지르는 거예요. 응? 이 불은 양기예요. 밝은 기운. 불을 확 질러서 불을 태워버리면 거기 잔여 기운이 싹 사라집니다. 근데 이 흙을 떠내지 않고, 그러니까 전자의 그 묘지의 흙을 떠내지 않고 불을 질러도 1차 기운이 다스려집니다. 산소 묘지 기운이 다스려진다. 그리고 소금만 뿌려도 1차 다스려지고, 근데 가장 완벽하게 이 묘지의 탁한 기운을 없애는 방법은 흙을 장비로 파서 밖으로 빼내고 이제 한마디로 이제 다른 곳에 버리는 겁니다. 밖으로 빼내고 그 자리에 소금을 뿌리든 나무를 채워서 불을 지르든 요렇게 하면 그 땅은 새로운 땅이 되며 무엇을 해도 괜찮다. 나무를 심든 곡식을 심든 집을 짓든 관계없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이치를 모르고 이 묘지터에다가 그냥 바로 이 소금도 안 뿌리고 이렇게 뭐 곡식을 심거나 이렇게 뭐 집을 짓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가 있는데 3년 이내에 그 집을 짓거나 그 터에다가 3년 이내에 집을 짓거나 어떤 그 사람 사는 행위를 하면 그 귀신이 자꾸 보이는 경우도 있고 문제가 나타납니다. 근데 이제 3년이 지나면 설령 흙을 퍼내지 않더라도 스스로 기운이 다스려진다 이 뜻입니다. 흙을 다 긁어내지 않더라도 3년이 지나면 스스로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해서 풍우작용에 의해서 이 기본 묘지터의 탁한 기운이 다스려진다.
근데 소금 뿌리거나 불을 지르거나 흙을 퍼낼 경우에 더 완벽하고 더 빨리 다스려진다 이 뜻입니다. 그러면 내가 이 묘지터를 빨리 쓰고자 할 때는 흙을 퍼내고 불 지르고 소금 뿌리고 이렇게 하란 얘기고, 빨리 쓰지 않을 때는 그냥 소금만 뿌려놓고 한 3년 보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터는 스스로 다스려지는 겁니다. 그럼 그때는 집을 짓든 뭐 농작물을 하든 관계없다. 그리고 이제 그 묘지터에 집을 질 경우 3년 지나는 게 좋다는 얘기고, 이렇게 하나하나 다스리란 얘기지, 단지 묘지터에 농작물을 심거나 나무를 심을 때는 크게 구애받지 않아도 됩니다. 제 얘기는 그 장소에 컨테이너를 놓든 또는 그 창고를 짓든 또는 주택을 지을 경우에 이렇게 완벽하게 처리하는 게 좋다라고 가르쳐 드리는 것입니다. 실제 묘지터에 집을 짓는 경우도 많이 있고, 이장한 다음에 아파트를 짓는 경우도 있고, 그 묘지터에 주택 짓는 경우 있습니다. 근데 그 묘지터에 주택을 지면 큰 문제나 생기는 것처럼 찝찝해하거나 불쾌하게 생각하거나 꺼리끼는 감정을 갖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묘지터의 명당이라면 양택지로 명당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묘지터로서 흉당이면 양택지로서 흉당인 경우도 있고, 근데 음택, 묘지터로 흉당이라 하더라도 양택으로서 좋은 경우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묘지 음택으로서 좋으면 양택, 사람 집터로서 좋은 경우가 있고, 묘지터로는 불가하지만 양택으로 좋은 경우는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음택은 산소를 말하는 거고 양택은 집터를 말하는 겁니다. 이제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냐면 음택 산소는 정혈에 딱 기가 모인 데 모셔야 되는데, 양택이라는 건 넓게 비중을 차지하면서 기운의 응축 기운 범위가 달라져요. 산소 응축 기운하고 기준이 양택 기준하고 그 터의 기운 기준이 달라진다. 그러니까 명당, 흉당은 똑같지만 그 기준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산소터로는 부적합해도 양택 집터로는 적합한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참고적으로 알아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 이런 경우는 흔하지 않아서 사실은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기는 하지만 활용이 얼마나 될지는 사실은 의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국가와 국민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특별히 이 산소 처리 후 땅을 바르게 활용법을 가르쳐 드린 것이므로 이 법문을 듣는 우리 국민은 터를 바르게 잘 활용하라는 뜻입니다.